오늘은 안개가 많이 낀 날씨네. 물론 어둡고 우중충한 것은 항상 베이스로 깔려있지. 아유, 오늘 아침에는 우리 아이들 또 난리를 치셨다. 뭐 그래도 어쩔 거야. 이런 날에는 뭐 하기 좋은 날? 쓰레기 줍기 딱 좋은 날. Plocka 줍다. 사이클링 클링 해서 플로클링. 내가 지어낸 말이다. 스트레스도 풀 겸 혼자 나가서 쓰레기를 열심히 주워보자. 오늘은 완전 중무장을 하고 왔다. 저번에 장화만 신고 왔더니 발에 동상이 걸릴 뻔했다. 그래서 오늘은 예전에 사두었던 장화 양말을 안에 신고 장화를 신고 또 저번 주에 다 끝내지 못한 쓰레기를 주워보려고 한다. 한 곳만 집중해서 주워본다. 그래도 저번 주에 열심히 이 앞부분에 쓰레기를 주웠더니 오늘 이렇게 봤을 때 조금은 깨끗하다. 아주 자랑스럽네. 저 뒤까지 가서 열심히 또 쓰레기를 주워봐야 되겠다. 이렇게 내가 쓰레기를 줍는 이유는 아주 간단하다. 내 마음을 정화하고 그리고 이 쓰레기를 주우면서 이 사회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더 한번 스스로 느낄 수 있기 때문이다. 쓰레기는 기업들이 책임져야 한다. 우리 개개인이 이렇게 쓰레기를 줍는다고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.
기업들은 당장 플라스틱 생산을 멈추고 정부는 법 제정을 통해 이런 기업들을 감시하고 통제해야 한다. 그리고 정부는 오션 클린업 같은 그런 착한 기업에게 많은 투자를 해야 한다. 더 이상 우리 개개인에게 이 쓰레기 책임을 전가할 수는 없다. 오늘 중무장하고 장화 안에 장화 양말을 신고 와도 아이고 겨울인지라 이 질퍽질퍽한 땅에서는 쓰레기 줍기가 아주 힘드네. 그리고 내 발이 또 동상이 오는 것 같다. 얼른 자전거 타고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. 이 전 세계에서 나처럼 밖에 나와서 쓰레기를 줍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함을 표한다. 나는 비건전문가, 실천하는 비건. 오늘도 자전거를 타면서 혼자서 쓰레기를 열심히 주워본다.